어? 쟤가 쥐왕같이 생겼는데? 쟤 딱 봐도 도복을 입고 다르게 생겼어, 애가. 쟨가봐. 이길 수 있겠지? 예? 한 방에 <laughs> 잡았는데 괴를 떨어뜨렸는데요? 쥐왕을 한 방에 보냈습니다. 얘네는 얼마나 세? 삼천오백? 얘네도 엄청 약해 보이는데? 어, 왜, 왜, 왜요? 얘네 세요? 뭐야? 세다! 야, 만만하게 볼 게 아니야, 얘네. 개약하게 생겼는데 생각보다 세요. 어? 어? 뭐야? 쟨 뭐냐? 중독에 걸려서 벌써 죽기 직전인데? <laughs> 막, 막타. 곤괴가 나왔네요. 곤괴. 이게 총 몇 개죠? 팔 괴니까 여덟 개인가요? 개같이 생겼는데 얘네들? 삼십만? 여기가 개왕이 있나요? 여기는 괴가 없다고 하네요. 닭으로 가볼까요? 닭왕굴. 잠깐만. 에? 잠시만요? 작전상 잠깐만 후퇴. 잠시만요. 아, 그렇게 경험치 많이 주는 건 아닌 걸로 봐서는 할만한 애들인 것 같은데. 십오만. 할만한데? 아깐 왜 이렇게 셌지? 여긴가? 닭왕이 있게 생겼는데 맵이. 닭왕 차렷. 어딨어? 저기 있다! 닭왕같이 생겼어. 딱 봐도. <laughs> 아니, 생긴 것만 봐도 바로 알겠네. 어? <laughs> 누가 봐도 닭왕이네. 어? 예? 진괴. 아니, 아니, 주술사 사기 아니냐? 자, 다음 토끼 잡았고요. 쥐 잡았고, 개는 안 나오고, 닭왕. 그 다음 뱀인가? 뱀 가볼까요? 뭐야? 아니, 근데 뱀왕은 딱 봐도 뱀왕같이 생겼나요? 여기도 할만한가 봐. 경험치가 좀 현실적이야. 여기도 좀 할만한가 봐요. 어? 쟤 뱀왕같이 생겼는데? 이게 왕들은 보면 다 내가 뱀왕이요 하고 생겼네. 뭐야? 에? 누가 왕이지? 왕이 세 명이나 있어. 얘도 왕 같고 쟤도 왕 같고 쟤도 왕 같네?
이게 지금 짭이었나 본데. 얘가 찐인 듯? 어? 아, 얘가 찐이네요. 십사만. 돼지왕도 좀 현실적이네. 잡을만 하네. 뭐야, 어떻게 내려가? 에? 여긴가? 와, 길 진짜 오묘하게 해놨다. 진짜 길 오묘하네. 가보자. 어, 다들 서있네. 아하, 돼지왕 저렇게 딱 그냥 서있네. 한번 패볼까? 와, 주술사 진짜 개사기야. 오케이, 처리 완료. 리괴. 서해백도 있다고요? 제가 서해백이야? 얘야? 서해백 한 대 맞아보고 싶다. 에? 별로 안 아픈데? 뭐 나오진 않고요. 님 즉사임. 별로 안 센데? 여기? 소왕굴. 소왕굴? 예? 어, 예? 예? 네? 에? 소가 너무 세서 병 느끼는데? 예? 어, 저기요, 저기요, 저기요? 어, 와우! 와우. 와우. 여기가 저희 한계예요. 그래 보이네요. 원숭이 가보죠. 아, 기왕 병 느끼는 김에 용 구경해볼까요, 그럼? 어차피 어디를 가나 벽이 느껴지는데 이게 아마 입장 제한이 괜찮은 것 같거든요? 원숭이 한번 보고 가라고? 그래? 보고 가자. 아, 여기 이렇게 안 죽... 잠깐만, 왜 이렇게 안 죽어? 이십오만. 어, 여긴 가볼만한데? 여기는 해볼만한가? 여기 왕은 가볼만한 것 같기도 하고요. 어, 어, 에? 에? 어라? <laughs> 어, 저, 저기, 어, 일단 뭐, 예, 뭐, 일단, 그럼 뭐 가서 구경만 해볼까? 예, 아니, 아! 아, 벽에 박혀 있어가지고 가버렸네. 두 방에 가버렸네. 생긴 거나 한번 봐볼까?
어? 와, 뭐야? 에? 아니, 원숭이 왕 존내 세 보이네. 원래 이런 느낌이었나? 원래 옷 입고 있지 않아요? 원숭이 왕? 뭐야 이건? 오랑우탄, 유인원, 원숭이 왕. 오랑우탄, 유인원, 원숭이 왕, 킹콩. 킹콩, 원숭이 왕, 오랑우탄, 유인원 다 종류별로 다 있네. 와, 생긴 건 다 개세 보이는데 원숭이 왕이 당연히 제일 세겠지? 잠깐만, 용은 어디야? 중앙이야? 용의 꼬리? 용의 꼬리로 들어가는 거겠지 당연히? 예? 에? 예? 얘네가 하나하나 다... 네? 얘네가 하나하나 다 주는 애들이야? 은나무가지? 이렇게 많은 걸 처음 봐요. 원래 한 마리도 없지 않아? 맨날 다 죽어가지고? 겁나 비싼 거 준다고 얘네가? 와, 씨, 진짜 처음 본다. 생긴 거 처음 봐요 진짜로. 얘네들은 이름이 뭐야? 용천, 용천, 용마. 와, 얘네가 용천 제구검, 용마 제구검 그 주인들이야 얘네가? 용랑, 용겸. 와우. 이름만 들어보면 다. 와, 나 어릴 때는 단 한 번도 얼굴도 못 본 애들이다. 왜냐면 얘네들은 맨날 그 아저씨들이 다 죽여가지고 없었거든요. 쭉 가면 또 이상한 애들 있, 있어? 그래? 막골까지 가야 돼? 바람이 상상 이상으로. 묵룡의 방. 뭐야? 묵룡. 얘는 더 세? 얘가 더 강해요, 여러분? 진짜 처음 봐. 얘는 뭐야? 얘, 얘는 뭐 하는, 얘는 뭐 하는 보스야? 얘가 진짜 보스라고? 겁나 세다고요? 아, 얘 잡으면 뭐예요? 아, 얘가 용왕방을 입장할 수 있게 어금니를 준다고요? 감룡의 방. 아, 다 있네. 생긴 게 다 조금씩 다르네요, 보니까. 이거 잡으려면 얼마나 세야 되냐고요? 진짜 모름. 와, 얘는 검은색이야. 이, 얘가 제일 멋있다. 야, 입에 여의주 물고 있는데? 흑룡. 흑룡의 방. 얘는 잡으면 뭐 줘요? 님들 그 용천 제일검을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돼? 얘를 잡으면 용천 제일검을 바로 떨고? 아니지? 흑룡의 어금니를 준다고? 그럼 그걸로 뭐 하는 거야? 흑룡의 어금니가 있다고 치면 그걸로 뭐 해? 그거를 전부 다 모아서 용왕의 방을 가, 가는 거라고요? 아, 그 용왕, 그러니까 얘네는 사실 재료를 주는 애고 진짜 진짜 찐찐 용무기는 얘네가 아니네. 그러면? 진룡의 방.
임시 허용됐어요. 테스트기 때문에. 네. 진룡. 얘도 입에 여의주를 물고 있네. 원래 못 들어가는데 지금 테스트라서 들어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저 아저씨한테, 아, 이 사람한테 어금니 모아서 갖다 주면 방에 들여보내주고 걔를 잡으면 용천 제일검, 용마 제일검 뭐 이런 거야? 용랑 제 뭐 일, 일봉 이런 거? 용겸 일봉 뭐 이런 거? 이해, 내가 이해한 게 맞아요? 그러니까 이건 어금니를 모으는 애들인 거고, 용왕을 잡으면 발톱을 주는데 발톱으로 그럼 제작을 하는 거임? 한 방에 주는 게 아니라? 중국에서 구경할 수 있는 애 중 강한 친구가 선비 흉노인가요? 아, 그거까지 볼까 그럼? 와! 하, 나 이거 알아요! 얘, 그 무슨 퀘스트 주고 이 사람, 이 아저씨들, 할아버지들. 여기는? 왜 없어? 천 명! <laughs> 왜 없어? 데려가 주세요. 주몽 지키고 싶어요. 여기가, 아, 여기가 그 격수 여기에 서 있으면 어, 한 바퀴당 칠만 전, 한 바퀴당 칠, 칠만 전 주셈. 돌아드림. <laughs> 그러면은 어, 저, 저, 저요 하고서 이제 바로 교환 걸고 돈 주고. 돈 먼저 줘야 돼. 돈 먼저 안 주면 안 돌아줘요. 여기 세요. 예? 어어어어어, 뭐야, 왜 이렇게 세? 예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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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시만요. 아! 오케이. 죽은 채로 가는 게 오히려 좋아. 편해. 얘 뭐야? 예? 선비 대도독? 대도독도 있네? 이런 애가 있었나 원래? 있었던 것 같기도 하고. 대도독. 선, 오, 뭐야, 마이다. <gasps> 선비 대장군이 있구나. 와, 내가 선비조를 그렇게 열심히 받았는데 초딩 때. 선비 마스터이가 있네? 아, 잘 봤습니다. 이제 흉노로 가볼까요? 에? 뭐야, 못 지나가? 한 칸씩만 갈 수 있는 거구나. 아, 걸어가야 돼?
잠깐만. 만리장성을 고치고 싶다 여기 아니야? 뭐, 에, 어, 어, 예? 와, 아니, 저기, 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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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빨라. 여기가 끝인가 봐. 흉노족. 어? 뭐야? 처음 보는 유저가 있는데? 흉노 일 장 보려면 어디로 가야 돼요, 형들? 안녕하세요. 얘네가 마법을 잘 안 쓰거든요, 지금 테스트라서. 열심히 무시하고 지나가면 되는 겁니까? 흉노 전사, 흉노 평민. 예? 사람이 죽었어! 아! 아니, 나 안 전 거 같은데, 얘네 너무. 흉노 무사, 흉노 평민. 이십 굴까지 올라가야 된다고? 진짜야? 너무 먼 거 아니야? 여기가 진짜 이십 번인데? 여긴 좀 뭐 누구 있나? 어? 딱 봐도, 와, 얘는 진짜 딱 봐도 보스같이 생겼다. 들고 있는 칼부터 다른 애들이랑 등발이 다르네 그냥. 얘가 선우구나. 얘는, 얘는 얼마나 세요? 얘가 걔보다 세? 그, 그러니까 청해태자가 당연히 더 세지? 얘는 그럼 어느 급이야? 방금 아까 봤던 몬스터들 중에? 백호왕이랑 얘랑 비교하면 어때요? 백호왕 따위랑 비교하면 안 되고 얘는 훨씬 세다고? 그 정도야? 용급이야? 삼천만? 아, 청해태자 십분의 일이네. 잘 봤습니다.